짠.
현주이가 뭐?
아, 마라탕 아니 마라탕이래.
마라탕 치킨.
마늘빵입니다.
생버섯도 엄청 맛있어. 근데 거기 진짜 그 찐 까르보나라가 있잖아. 만드는 거 아니야? 크림이 아니잖아. 찐 까르보나라는.
뭔데?
몰라. 다 먹어봤어야지. 러닝도 안 하고 등산도 안 하고 도대체 운동을 뭘 할래? 어?
응?
이러다가 진짜 빨리 죽.
잘라보겠습니다.
비주얼이 무슨 괴물의 입 같아. 괴물의 입. 무슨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나오는 괴물의 입.
자, 됐습니다. 시원해?
밑에 밑에 밑에.
시원해?
어, 그 옆에. 어? 나 여기 와봤었는데 이 건물. 염료관.
우리 약간 느낌이 닮았어. 느낌이? 안 닮았어? 하나, 하나, 둘, 셋.
33분 도착인데?
하나, 둘, 셋. 어? 아, 이게 그 유명한.
아, 이렇게 먹을 거면은 그냥 저녁 같이 먹지. 몰라 하면 한 달 뒤에 들어요?
이렇게 오래된 것 같지?
<laughs> 이럴 거면 우리 밥 먹었지. <laughs>
그러게, 이럴 거 그냥 아 차라리 저녁에 이걸 먹을 걸 그냥.
맞네. 안 받아.
안 받아요.
이럴 거면 그냥 저녁 먹.
아, 여기 유명한 그 한방 통닭집 있는 거 알아?
이영자.
이영자.
아, 맞아.
쇼츠 브이로그야 우리가 이번에 찍는 게? 그냥 브이로그가 아니라 쇼츠 브이로그 찍는 거야 지금? 이제는 쇼츠 브이로그까지 하는 거야 이제는?
왜?
공부를 이런 식으로 해봐.
뭐야?
먼저집이야?
어, 여보세요?
전화해.
그거 썸남 전화 온 줄 알았어 방금 나는.
사장님 아직 영업하시나요? 어, 몇 시까지예요? 10시요?
10시? 10시면.
Go!
사장님이 말투가 너무 착해.
야, 안 가면 지금 우리 이거 죄 짓는 거야.
오케이, 갈까?
사장님이 물론이죠. 영업합니다. 안 가면 안 돼요, 여러분.
갑시다. 갈까요?
그 남친구분은 뭐 일하고 일 끝나셨어요?
고기 김치 반반. 아, 그래요?
식사라는데 이동.
세 개면 충분해.
근데 신게치 안 먹어? 신게치 안 먹어 우리?
아니면 신게치면은 신게치 하나에 떡볶이 하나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볶이 라면 있잖아.
근데 라볶이는 또 다른 음식이야.
그럼 라면 할 거야, 신게치 할 거야? 국물이 있냐 없냐 지금?
어? 여기 선이다.
어, 나다.
<laughs> 선이다, 선이.
산이지?
선아, 너 언제 왔다 갔죠? 어, 안재욱이다. 안재욱 결혼식에 왜 안 왔어?
은비 이거 본 적 없어? 꽂아 이렇게?
아,
그렇게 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좀 매면 돼.
선생님 만두 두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언니.
잠깐만 이게.
음.
쇼츠 브이로그는 너무 긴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괜찮아.
야 만약에 솔직히 너도 어?
근데 아직 지금 시간이
8시 반밖에 안 됐어.
야식이야.
야식 아니거든?
이 정도면 야식 아니야? 저녁이야.
야식 기준 몇인데?
한 10시? 근데 요즘 맨날 저녁 8시 반에 먹어.
항상 마지막 점 내가 먹잖아.
양보하는 거지 내가.
양보야? 야, 너 진짜
양보하는
그게 아니라
웃긴다.
거지.
다섯 점 남았을 때부터 은빈이는 안 먹어. 5점 남았을 때부터.
아, 그래?
양보하는 거야 그거. 나 진짜 앞에 안 차간다 삼겹살.
뭐래, 너 배부르면서 나한테 양보하는 척 하지 마.
아니 나 진짜 나 삼겹살 나 잘 먹어 나 고기.
너 배부르면서 양보하는 척 하지 마.
우리 거다.
미친 거 같은데 지금.
오, 잘생긴 잘생긴.
좋아한다, 좋아.
일부러 더 주셨다니까. 그래서 맛있어 보여.
어, 그러게.
맞네. 눈치 달콤밥.
밥 구하러 오지.
구하러 가셨다.
먹고 싶어 은비도? 해줘? 누나한테 해달라고 해봐.
콩국 드셨네. 콩국 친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 우리 잘생긴 오빠 덕분에.
은비 김치.
할아버지가 학교 교장 선생님이었거든. 밥상머리 교육.
할아버지가?
밥상머리 교육이 잘 돼갖고. 할아버지가.